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BS Today입니다.
새해가 되면 고향사랑기부제가 본격 시행됩니다. 이제 누구든 지자체에 기부하면 세액 공제를 받고 답례품을 받을 수 있게 되는데요.
이에 국회에선 고향사랑기부제의 성공적인 정착을 모색하기 위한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이날 토론회에선 시민들의 기부 참여를 이끌기 위한 다양한 의견이 제기됐습니다. 이호철 기자가 전합니다.
고향사랑기부제의 활성화를 위해 크라우드 펀딩을 적극 활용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이십팔 일 국회에선 고향사랑기부제의 정착과 활성화를 모색하기 위한 토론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날 토론회에선 특정한 목적을 위해 다수의 시민을 대상으로 자금을 조달하는 크라우드 펀딩을 고향사랑기부제에 적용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기금 사용 용도를 밝히고 모금하면 기부자는 어떤 용도로 기부금을 사용하는지 알 수 있고 기금을 사용하는 지자체도 지출 책임성이 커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일본에서 실제로 지방자치단체에서 이 기부금을 어떻게 사용해서 사람들한테 피알을 할 수 있을까, 광고를 할 수 있을까 생각할 겁니다. 거의 모든 지자체가 기부금 용도를 선택할 수 있게 하고 있습니다.
기부금에 따른 답례품은 지역경제 파급 효과를 연계해 선정해야 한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박관규 시도지사협의회 정책연구실장은 답례품 선정 시 기부자들의 지역 방문 등 현지 소비를 유인할 수 있는 방안을 고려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지역사랑 상품권을 이제 우리가 답례품으로 줄 수가 있는데, 이 지역사랑 상품권을 받게, 받게 되면 결국 지역을 방문해야 되잖아요. 그런 거와 연계된 이제 답례품을 개발할 필요가 있다라는 차원에서.
고향사랑기부제가 본래 도입 목적인 지역 균형 발전이라는 가치에 맞게 운영돼야 한다는 제안도 나왔습니다. 강정현 한국농촌지도자 중앙연합회 사무총장은 최근 선정된 답례품 중 지역화폐나 공산품이 다수 포함된 점을 지적했습니다. 이 경우 도시지역으로 고향사랑기부제 모금이 집중될 우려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며 도시지역에서도 답례품을 선정할 때 지역 농축산물 사용을 원칙으로 삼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지방의 농촌 소멸을 어, 조금이라도 막을 수 있을 것인가부터 시작이 돼야 되고요. 농업인들의 삶을 어떻게 활성화시켜낼 수 있을 것인가가 저는 중요한 화두가 될 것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한편 토론회를 주최한 진선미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이날 논의된 내용을 토대로 고향사랑기부제의 정착을 위한 정책적 뒷받침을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엔비에스 이호철입니다.